그래서 우리에게 죄를 주실 때는, 우리에게 병을 주실 때는 먼저 우리의 죄를 돌아보라는 뜻입니다. 아멘.
아멘.
죄를 고백하는 것은 믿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해야 됩니다. 그것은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 때문에 죄가 고백되는가? 죄는 근본적으로 장벽이라고 그랬어요. 죄가 있으면 서로 간의 교제가 단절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죄가 있는데 그것을 고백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은 그것은 장벽이 돼서 서로 하나님 간의 사람과의 관계에 이간시키고 그 관계에 단절이 됩니다. 그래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조그만 죄가 있더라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걸림돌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정결하고 깨끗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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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우리는 죄를 고백해야 돼요. 그 죄사함을 받고 평안을 누려야 돼요. 그래야 그 결과 장벽이 무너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혔던 것이 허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아멘.
그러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 그러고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죄가 다른 형제들 마음속에 혹시나 상처 준 것이 없냐, 형제 간에도 상처 준 것이 없나 하고 우리가 그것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속에는 우리 원죄가 있어요. 원죄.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나온 죄가 있어요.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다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죄가 회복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시편 38절 4절에서 10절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같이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시편 기자는 다윗이 썼는데 이 죄가 너무나 커서 머리가 무겁고 감당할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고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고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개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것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여 내 마음이 불안하고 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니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우리가 죄를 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심령에 고통을 치는 거예요. 탄식하는 거예요. 죄를 지면. 죄란 것은 눈에 보이는 죄, 보이지 않는 죄. 우리가 하나님과 다른 마음만 먹었는 거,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우상숭배, 이것이 다 죄예요. 꼭 뭐 내가 남의 물건을 훔쳤다 그게 죄가 아니라 그런 것도 죄지만, 내가 하나님보다 예배보다 기도보다 물질을 더 좋아하고 일을 더 좋아하고 세상을 더 좋아하고 그런 것이 다 우상이에요. 다 죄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상호 지사님은 일도 좋지만 일을 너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
물론 우리 일을 해야 돼요. 시간 없으면 일을 해야 돼요. 그러나 일이 목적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신 주님, 하나님이 목적이 돼야 돼요.
아멘.
예배가 목적이 돼야 돼요.
네.
그냥 일 중심에 빠지다 보면 몸이 피곤해가 예배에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도 졸리는 거야. 잠만 자는 거야. 잠만 자다가. 예배 중심이 돼야 돼요. 일 가운데서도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하셔야 돼요. 운전하면서도 주님 나와 동행하여 주세요 하고, 그것도 예배와 삶이 돼야 돼요.
아멘.
예배가 교회만 와서 예배가 아니라 삶 전체가 예배가 돼야 돼요.
아멘.
언제 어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는구나 하고 그게 삶이 돼야 돼요.
아멘.
차 안에서도 전도하고 복음 전하고, 예.
아멘.
그렇게 하시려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상훈 씨를 아프게 병들게 해서 치료받게 해서 다시 회복시켜서 영적 군사로 이제 차를 타면 전도를 해야 돼. 복음 전한 사람으로 만드시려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과 무한한 계획 속에 우리 인간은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한 사람, 어떤 사람이라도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계셔요. 미래를 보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선미 전사님 그 열심히 전도하는 거는, 전도는 두 번째가 뭐 서론 전도로 이거 아주 최고로. 그러나 확실한 목적과 분명한 의지를 가지고 목표를 향해서 나가야지. 목표도 없고 그거 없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뚜렷한 목표, 분별력, 가치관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아멘.
야고보서 보면은 16절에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고 병나기를 서로 위해서 기도하라. 우리 사도행전 12장 5절 보면 베드로가 옥에 갇혔잖아요. 그때 그를 위해서 교회에서 간절히 기도했을 때 옥문이 열렸잖아요. 이런 기도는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우리 이상훈 집사, 이상미 집사 위해서 기도 많이 했어요. 하나님 이제 때가 되니까 또 기도원도 가게 하시고 때가 돼가 이제 치료도 하게 하시고 그런 거예요.
아멘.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고 죄를 자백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그랬어요.
아멘.
엘리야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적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않았어요. 엘리야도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다시 기도했을 때 비가 왔어요. 가뭄이 해소가 된 거예요. 열왕기상 18장 41절 45절 보면 엘리야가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을 꿇어 엎드려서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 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다시 비가 왔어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간절히 기도했을 때 그 가뭄이 그쳤어요. 그래서 다시 비가 온 거예요. 딱. 여호와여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했을 때 일어났어요. 37절 보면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백성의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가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이에 하나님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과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이 핥으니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은 못하는 법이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예요.
아멘.
17절 다시 돌아가서 10절 봅시다. 17절이 마가복음 16장 18절 보면은 믿음의 기도, 뱀을 집은 즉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도 나음을 입으리라. 이렇게 기도는 이렇게 기적을 일으킵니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만큼 기도하는 사람, 성의 영의 사람, 하나님에 붙들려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떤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아멘.
그런 경지까지 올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섰어야 됩니다. 이 자리를 사모하고 우리 화요일 기도 모임이 갈수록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사람이 뭐 많이 왔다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사람이 와도 정말 기도의 중심을 알고 기도의 본질을 알고 깨닫고 그 기도의 맛을 느끼려고 그 체험을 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많이 온다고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한 사람, 의인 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한 사람 쓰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도 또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 경고해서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오라 이렇게 또 돌아보는 것도 좋아요. 시편 41편에 한번 봅시다. 우리의 기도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는 복이 있나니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라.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풍성함을 갖다 주는 거예요. 42장 3절에서 5절 한번 봅시다. 또 시편 42편 3절에서 5절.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는고 하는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강의 헤브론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할 때 주님은 우리를 기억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자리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게 하는 거예요. 기도는 제가 오늘은 좀 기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좀 가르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좀 바로 알아야 되겠어요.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이 쓰시거든요. 근데 기도하지 않는 손과 기도하지 않는 입술은 진정한 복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역자들은 신령한 일을 다루기 위해서는 성령의 사람이로서 기도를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참 종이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가 너무 악하잖아요. 많은 주의 종들이 있어요. 그러나 기도하지 않는 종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한마디로 말해서 율법주의자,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이에요. 기도하지 않고 목회하는 사람. 인본주의, 율법주의. 그러나 그 속에 생명이 없어요. 생명을 살리지 못해요. 우리가 사람을 말씀을 선포될 때 그 영혼이 살아나야 되잖아요. Impartation. 그래서 그 영이 살리는 영이 돼야 돼요. 근데 기도하지 않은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은 영을 살리지를 못해요. 사람을 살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율법주의 바리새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지막 시대에 주의 종을 잘 만나야 돼요. 말씀이 들어와야 돼요. 말씀이 꽂혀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들어올 때 우리가 치료를 받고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 있어야 돼요.
말씀이 얼마나 우리 삶을 치료하는지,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는지 시편 77편 1절 2절 보세요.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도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 내 손으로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였도다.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으면 내 속에 있는 성령님이 탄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도 탄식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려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마음이 서운하게 해드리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기도가 부흥이 된다고 그랬어요. 기도를 많이 하면요, 교회도 부흥되고 기도가 부흥이 되면 하나님이 나타나셔요.
아멘. 아멘.
그래서 모든 경제가 풀려요.
아멘.
기도하는 사람인데는 경제가 풀어져요.
아멘.
물질이 풀어지는 거예요.
아멘.
막힌 것이 다 뚫어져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합심해서 기도하면 내가 그 함께한다고 그랬잖아요. 두세 사람 기도 합심해서 기도하는 게 역사가 일어나요. 집에서 혼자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연합해서 기도할 때 다 같이 와서 기도하면은 그 기도가 폭발적으로 막 미사일까지 핵까지 막 팍팍 올라가는 거야.
아멘.
하늘 나라에.
아멘.
그러니까 기도가 응답이 빨라지는 거야. 아멘.
아멘.
우리 뭐 주정수 목사님 오늘 뭐 간증 얘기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저렇게 매주 화요일마다 밥 해드리고 밥을 해가 제공하고 누구든지 와서 기도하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넓은 마음으로 사람들을 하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안 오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처음에는 이제 달아보시는 거야. 주 목사 너 어떻게 처음 시작했는데 끝까지 할 건가 안 할 건가 달아보시는 거예요. 그러나 끝까지 하시더라고요.
아멘.
<laughs> 제가 이제 그만둘까 하는데 계속 밀고 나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한 살이 와도 두 살이 와도 끝까지 버티는 거 봐요.
그럼 주를 위해서는 끝까지 하는 거야.
기적이야, 기적. <laughs> 우리는 이렇게 자리를 사수해야 됩니다.
죄를
비바람이 쳐도 눈보라가 쳐도 그 겨울에 작년 겨울에 그 추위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멀리 전철 타고 말이야 내리면은 요 세종이랑 걸어와야 돼요. 그 추위에. <laughs> 그래도 춥지도 않더라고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니까.
아멘.
기도의 자리에 가는 게 즐거워요. 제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에 이끌려서 오니까. 그래서 기쁘고 즐겁고 내 짐이 가볍고. 아멘.
아멘.
하는 게 다 던져버려요. 짐은 이상훈 지사 내가 갖고 있으면 안 돼. 질병아 떠나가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제 영적 자녀다. 질병아 빠빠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laughs> 아멘. 나는 갖고 있다. 질병 갖고 있다 말하면 안 돼요. 나는 이제 치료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말하는 대로 됩니다. 아멘. 나는 이제 치료받았다.
이렇게 선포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란 그가 어떻게 하나님 역사하는 것을 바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는 훈련이 필요해요. 이 매주 하루마다 나오는 거 이 기도요.
아멘.
이것도 훈련이에요. 우리 훈련이 습관화돼야 돼요.
아멘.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24시간 무시기도 정시기도까지 누리게 돼요. 저는 필리핀에서 기도를 하루에 3시간 하는데 정시기도 무시기도 아침 9시, 3시, 저녁 6시 이렇게 시간을 정해서 기도를 했어요. 그 시간을 계속 기도하다 보니까 기도가 줄줄줄줄 막 나와. 24시간이 되더라고요. 그냥 무시기도 막 방기도 막 계속 어디에 앉았다가 하면 막 기도가 막 부부부부 나와요. 어떤 환경, 어떤 장소를 불문하고 기도가 계속 터져야 돼요. 아멘?
아멘.
교회 와서만 기도하면 안 돼요. 집에서도 하고 부엌에서 설거지하면서도 기도하고 빨래하면서도 기도하고 계속 운전하면서도 기도하고 계속 24시간 기도해야 돼요. 우리 몸은 성전, 전, 기도하는 전이에요.
아멘.
우리 몸이 거룩한 성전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계속 어떤 장소든지 하세요. 그러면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마다 그 사람이 예수 믿게 되고 또 골방에 가서 기도하는 것도 있고 은밀하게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기도하는 것도 있고 막 부르시는 기도 있고 선포 기도도 있고 기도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하여튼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은 아, 기도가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다 알게 돼요. 영의 세계에 막 들어가서 하나님과 막 기도하면은 너무너무 막 행복해요. 즐거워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기도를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 있잖아요. 범사에 감사라. 항상 기뻐하라. 그런 우리의 기도의 슬로건을 가지고 우리가 계속 이 밤에 우리가 몇 시까지 할까요? 기도합시다.